합니다.
다음 경기 이어서 계속 진행이 됩니다.
네, 청사빠 창원시청 씨름단의 김태우 구십칠 년생, 어, 백칠십삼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.
네. 네, 올해가 데뷔인 선수네요.
주특기는 알 수 없습니다. 아, 자기 주특기는 공개를 안 했네요.
네, 공개를 안 했습니다.
<laughs>
지금 베일에 감춰있는 김태우 선수입니다.
네. 네, 홍사빠 증평군청의 황대성 선수고요. 팔십구 년생, 백팔십삼에 구십 킬로그램. 주특기는 밭다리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이렇게 가끔 주특기 기술을 비공개로 해놓은 선수들이 꽤 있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게 선수들이 말씀을 안 해주시는 건지 아니면 저희가 아직 <laughs> 정보 수집이 안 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.
네. 아니요, 저기 공개 불가하는 선수들도 어제 몇 명 있었습니다.
아, 정말요?
<laughs> 네. 다양한 기술로 이기더라고요, 그 선수가.
네.
<laughs>
이 말 수 없음이라고 쓰인 선수들은 모든 기술을 또 잘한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황대성 선수도 마찬가지고요.
네, 자세.
네, 김태우 선, 네, 두 경기, 두 번째, 첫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.
자, 조금 서 있는, 예, 서 있는 자세지만 바로 밭다리. 자, 또 양 선수 바깥으로 오른팔을 뺐죠.
네.
어, 지금 상황에서는 증평군청의 황대성 선수가 조금 유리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상대의 어깨를 지금 가둬놓은 상황이고요.
지금 두 선수.
그에 반해서 김태우 같은 경우는 지금 왼쪽 어깨가 지금 어떻게 보면 잠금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.
네, 그렇습니다. 네, 삼십 초 경과했습니다.
오, 다리 잡기 들어가나요? 어, 좋습니다, 김태우.
네, 지금 움직임 보이는 김태우 선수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.
어, 황대성이 스텝 밟는 게 아주 좋네요. 자, 양 선수 지금 다리 잡기 들어가죠.
네, 손기술 시도합니다. 네. 어, 네, 지금 샅바 놓쳤고요.
<laughs> 네.
네. 네, 십 초 남았습니다.
과거에는 저렇게 샅바를 놓쳤을 경우도 계속 경기가 진행이 된 상황이 있는, 있었거든요.
아, 네.
지금 경기 규정 개정을 하면서 저런 상황에서는 다시 앉아서 잡는 걸로 개정이 됐죠.
아, 네. 두 선수 십 초 정도 남은 상황에서 다시 한번 샅바를 잡겠습니다. 이제 이 경기 다음 경기가 최정만 장사가 나올 예정입니다. 연수구청의 한동규 선수와 경기를 펼칠 예정이고요. 저희가 이 김태우 선수와 황대성 선수의 경기가 끝나는 대로 생중계해 드리겠습니다.
역시 최정만 선수의 또 팬들이 많으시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지금 사백 분 가까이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, 네, 틈틈이 저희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샅바티비에 큰 힘이 되니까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황대성 선수와 김태우 선수의 이조 예선전 금강급 휘슬 울렸습니다.
자, 밭다리 시도했고요. 다시 손을, 오른손을 뺀, 뺀 상황이고요.
네, 그대로가 또 선언이 됐습니다.
이 상황에서는 한 번에 기술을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요.
네,
잡기 싸움을 하면서 상, 아, 시간이 다 됐네요.
네, 연장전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한 경기도 쉽게 끝나는 경기가 없네요.
어, 그럼요.
네, 선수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주고 있기 때문에
네, 김태우 선수 경고 받았습니다.
멋진 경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네, 이번에는 대회의 규모가 큰 만큼 또 직전 대회였던 해남대회보다 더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해줬는데, 금강장사 같은 경우에도 해남대회에서는 마흔두 명의 선수가 참가를 했고 이번에는 마흔여섯 명의 선수가 또 참가를 해줬습니다.
네. 음, 많은 선수들이 이제 부상에서 돌아왔다는 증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더욱더 박진감 넘치는 경기 시청자분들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김태우 선수가 경고를 하나 받았네요. 네. 네, 이제 삼십 초의 연장전 승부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. 황대성 선수.
음, 네, 자세가 크게 잘 잡았습니다.
네. 네, 지금 휘슬이 울렸습니다.
황대성 선수의 적극적인 면이 좀 필요한데요.
네.
어, 바로 오른손을 풀르고 또 샅바잡기 싸움으로 들어갔네요.
네, 지금 그대로가 또 선언이 됐습니다.
어, 황대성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방이 경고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. 좀 여유를 가지면서 지금 샅바잡기에 임하고 있고요.
네.
김태우 같은 경우는 십 초 남았기 때문에 얼른 서둘러야 되죠.
네, 지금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농, 여의치 않습니다. 아, 네, 이대로 지금 부저가 울리면서
네, 홍사빠의 황대성이 연장 삼십 초 경기에서 먼저 손을 풀었다고 해서 경고를 받았습니다.
황대성 선수가, 네. 그러면 또 이제 개최가 진행이 되겠죠?
그렇죠.
네.
경고, 양 선수 경고가 똑같기 때문에요.
네.
개최해서 경체자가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. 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황대성 같은 경우 지금 운영이 조금 미숙했던 부분이에요.
음, 네, 그렇습니다.
왜냐하면 김태우 같은 경우 경고를 하나 받고 시작한 상황이기 때문에요. 그거를 잘 이용했으면 하는, 했으면 승리로 끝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
네. 네, 황대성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
네, 먼저 손까지 저렇게 풀을 필요까지는 없었죠.
이제 양 선수가 교체를 현장에서 하고 있는데 이번엔 홍샅바의 황대성 선수가 교체하고 있습니다.
아, 예, 곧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
저희는 저 체중이 몇 킬로 나간지 안 보이거든요.
네, 지금 저희는 전광판이 <laughs> 저희가 앉아있는 이 중계석에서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소리를 듣고 시청자분들께 최대한 빨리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예, 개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홍샅바 김태우 구십이 점 삼오, 홍샅바 황대성 구십이 점 팔오.
이렇게 되면 김태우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네요.
네.